주식 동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엠젠솔루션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자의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 자료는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엠젠솔루션 오늘 좀 거래량이 많이 터졌습니다. 오늘 사백삼십만 주 대량 거래 터지면서 최근에 이제 바닥권에서 이제 강하게 상승하는 상태에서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이라 보시면 됐습니다. 자세한 기술적 분석은 조금 이따 말씀드렸고요. 최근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참고적으로 더보기 창을 누르시고 거기에 들어간 해시태그, 그러니까 샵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해시태그를 보시면서 저의 내용을 얘기하는 걸 좀 들으면은 조금 더 이해가 빠를 겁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더보기 누르세요. 누르시면은 해시태그, 샵이라고 보통 얘기하는 해시태그를 보시면서 제 설명을 들으면 조금 이해가 빠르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의 구사명은 이제 비엔지티가 되겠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이슈입니다. 유월 이십육일 오늘 나왔던 이슈네요. 에이아이 소방 솔루션 성장 본격화 기대감에 급등했다는 제목입니다. 에이아이 기반의 재난안전 솔루션 중심으로 사업을 전환하고 있으며 하반기 영업이익 흑자 전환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동사는 최근 에이아이 기반의 재난안전 솔루션과 광대역 자가통신망 사업 중심으로 사업 구조를 재편하고 있다. 알파샷과 이브이 드랍식 소화포, 에이아이 자율주행 소형 로봇 등 첨단 재난 대응 시스템 개발에 주력하고 있다. 특히 에이아이 자율주행 소방 로봇은 동사의 독자적인 기술이 적용된 것으로서 알파샷과 연동이 가능해 향후 소방 로봇 시장의 확대에 따른 관련 사업의 본격적인 성장도 기대되고 있다. 아울러 현재 신정부의 정책 기조로 인해서 산업 현장의 안전관리 및 재난 대응 시스템에 대한 투자 수요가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이며, 이에 에이아이 기반의 재난 안전 솔루션 제품 수요가 크게 증가해 동사의 정책적 수혜를 볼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자, 관련된 정책 이슈는 이제 두 가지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쉽게 설명하면 재난 안전, 재난 안전 관련된 모멘텀이란 거죠. 아무래도, 어, 이제 진보 진영과 보수 진영의 보는 시야가 조금 다릅니다. 자, 보수 진영의 이제, 에, 대통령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쉽게 말하면 회사 측에서 조금 조금씩 빨리빨리, 에, 회사가 에, 돈을 많이 벌게 하자. 쉽게 말하면 회사가 돈을, 아, 돈을 많이 벌게 하자라는 개념이라면, 진보 진영 측 같은 경우는 아, 돈 많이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자, 근로자의 안전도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뭐 불이 나거나 그러면 빨리빨리 뭔가를 처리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에, 재난 안전 관련된 모멘텀을 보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라 보시면 됐습니다.
현재 이재명 신정부에서 자, 대통령실 산하에도 에이아이 관련된 에, 그 수석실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뭐 다음, 뭐 이런 에, 이 진영, 그러니까 인사들을 현재 대통령실이라든지 아니면은 관련돼 가지고 정부에서 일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재난 안전 관련된 모멘텀, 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로봇과 에이아이 관련된 에, 이재명 정부의 정책, 이 두 가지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어찌 보면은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다는 거죠. 재난 이쪽 관련된 이 첫 번째 이제 회사라든지 이런 불났을 때 좀 불 빨리 끌 수 있는 그런 모멘텀, 하나는 에이아이 로봇 관련된 정책, 이 모두가 이재명 신정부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습니다. 자, 더보기 해시태그를 참고하시고요. 자, 주, 제가 추세선을 미리 그려놨습니다. 자, 추세선을 그려놨더니 첫 번째 돌파 시도, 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돌파 시도 실패, 다섯 번째 돌파 시도 실패, 여섯 번째 이번에도 자, 돌파 시도했는데 실패했습니다. 자, 일단은 길게 윗꼬리 달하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왜냐면은 일단은 매물대 구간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략적으로 자, 천백오십 원에서 천이백오십 원, 천백오십 원에서 천이백오십 원 구간에 매물대 있는데 현재 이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입니다. 길게 윗꼬리 달면서 매물을 어느 정도 계속 없애주는 거죠. 매물대 없애다가 매물대 다 이제 끝났다. 그러면 그 다음에 가볍게 날아갈 수 있는 위치입니다. 제가 항상 우리 주식 농부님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완전 바닥권은 아니지만 저점 구간이죠. 자, 물론 이제 윗꼬리 달긴 했지만은, 자, 장대 양봉에 대량거래 터질 때 어떻게 한다? 자, 저점. 바닥권에서는 장대 양봉 대량거래 터지기만을 기다리겠습니다. 장대 양봉에 대량거래 터질 때 어떻게 한다? 추격 매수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눌림목 구간을 활용해서 분할로 접근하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이 지금 이제 첫 번째 나왔지만은 최소 세 번에서 한 다섯 차례 정도 나올 겁니다. 뭐 짧으면 한 두세 번에 끝낼 수도 있지만은 한 최, 최소한 보통 서너 차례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서너 차례 정도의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에서 주가가 오늘처럼 길게 윗꼬리 달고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저점에 잡으셨다가 장중에 장대 양봉 나왔다 그러면 일부 파셨다가 그 다음에 길게 윗꼬리 달고 내려온다 그러면 다시 저점에서 재매수하는 트레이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일단은 강하게 상승할 때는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눌림목 구간을 충분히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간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오 점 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천백십일 원, 자, 포카 좋아하신 분은 에이스 포카네요. <laughs> 일일일일 에이스 포카입니다. 자, 주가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일 차 저항대는 천이백 원, 그 위에 천삼백 원과 천사백 원, 그리고 천오백 원, 천육백오십 원 구간이 됐습니다. 천육백오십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일 차 지지대 천오십 원, 그 밑에 구백오십 원과 팔백오십 원, 팔백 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절대적으로 강한 상승이 나올 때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눌림목권을 충분히 활용하시고, 장중에 장대 양봉 나왔다 그러면 가지고 계신 분은 일부 정리하셨다가 길게 올릴 거고 내려오는 눌림목 나온다 그럼 다시 재매수하는 트레이딩하는 방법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물대 소화하는 과정이 좀 필요합니다. 자, 동사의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이십삼, 이십오만 삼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전반적으로 순 매도하고 있습니다. 기관은 거의 관심이 없는 상태입니다. 동사는 외국인 핸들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외국인의 순매도 기조가 트레이딩 또는 순매수 전환된다. 그러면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위치입니다. 네, 제가 생각으로는 아마 매물대가 소화가 어느 정도 된다. 매물대 소화가 어느 정도 완료됐다. 그때부터 외국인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대차거래 같은 경우는 한 달 전에 육십칠만 삼천 주, 최근에 칠십육만 사천 주까지 대략 구만 주 정도가 한 달 사이에 대차 증가, 대차거래 증가했습니다. 그렇게 많은 양은 아니죠. 자, 공매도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 이상 나왔던 날은 이틀, 삼, 사, 오, 이 정도면 어느 정도는 공매도가 들어있습니다. 대차거래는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 않지만은 공매도는 일정 부분에 공매도가 들어오기 때문에 공매도 사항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신용비율 영 점 사 퍼센트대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시가총액은 사백억 원대 스몰캡 종목이 되겠습니다. 최대주 지분율은 현재 트랜스젠, 에, 트랜스젠 바이오에서 현재 십이 점 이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주 지분율 삼십 퍼센트 이상이 돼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다소 최대주 지분율이 약하다는 점 참고하시고, 씨피홀딩스에서도 오 퍼센트 가까이 지분율 가지고 있네요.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도에 이백억 원대에서 이십사 년도에 사백억 원대에 나왔지만은 영업이익은, 음, 영업이익 적자 지속, 당기순이익은 이 년도 적자였다가 작년 이십사 년도에 이십억 원대 흑자 전환이 되었네요. 자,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계속 적자했다가 이십사 년 사 분기 때 소폭 흑자됐다 다시 이십오 년 일 분기 때 다시 적자로 전환됐습니다. 자, 동사 부채비율은 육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가 되겠고요. 동사의 이피에스는 칠십이 원. 자, 당기순이익 흑자이기 때문에 이피에스는 플러스가 나옵니다. 칠십이 원, 비피에스는 천십팔 원이 되겠습니다. 자, 적정 주가 수준은 자, 이피에스로 보는 것보다는 비피에스로 보는 게 정확할 것 같습니다. 천 원대이기 때문에 현재 천 백 원대 피비알 일 점 일 배입니다. 적정 주가 수준은 피비알 한 배에서 두 배입니다. 쉽게 말하면 천 원에서 이천 원대가 적정 주가 수준이 있기 때문에 현재는 적정 주가 수준의 하단에 위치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종합진단 내용입니다. 엠젠솔루션 오늘 종가 천백십일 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는 외국인 현대라고 최근에 순 매도하고 있죠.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평균 매도단가 모두 천백 원대이고요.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단기순이익 기준으로 이십삼 년 대비 이십사 년도 흑자 전환되었네요. 모멘텀은 에이아이 소방 솔루션 성장 본격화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파샷과 이브이 드랍식 소화포 그리고 에이아이 자율주행 소방 로봇이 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런 음, 재난안전 관련된 모멘텀 그리고 로봇 에이아이 관련된 정책, 이 두 가지 정책을 이재명 정부에서 어떤 모멘텀 나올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도 하겠습니다. 차트 추세는 사십구 점 삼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칠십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팔십칠 점 구이기 때문에 과열구간 들어갔습니다. 쉽게 말하면 큰 손은 들어가서 앉아있는 상태에서 차트 추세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히 열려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천삼백 원과 천오백 원이고요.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구백오십 원과 팔백 원과 됐습니다. 동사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엠젠솔루션. 자, 매출액은 이제 아이씨티 부문에서 육십일 퍼센트, 그리고 현상기 부문에서 십구 퍼센트, 전기 전자 부문에서 십칠 퍼센트, 소방전기에서 일 퍼센트 매출액 나오고 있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다시피 동사 같은 경우는 이십오 년 올해 십이 전환 두 차례 했습니다. 대략적으로 백사십만 주 정도 십이 전환했기 때문에 이 정도 매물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작년에도 십이 전환 했었고 유상증자 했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이백만 주, 작년에 십이 전환과 유상증자 이백만 주, 그리고 올해, 올해 십이 전환에 두 차례 가지고 십삼, 십사만 주, 그러니까 뭐 작년과 합하면 좀 어느 정도 매물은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동사 같은 경우는 아까 보셨던 것처럼 부채 비율을 자, 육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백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재무 상태라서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일부 열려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현재 에, 지성체 제조 공급하는 자회사, 그리고 소방설비 공사업을 하고 있는 자회사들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엠젠솔루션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